할렐루야. 청소년 예배 잘 드렸습니다. 열두 사도입니다. 사도란 막중한 사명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했습니다. 사도 일기생들이었습니다. 시몬 베드로를 비롯하여 예수님을 배신한 가룟 유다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가룟 유다가 들어갈 수 있었을까? 의문을 가지겠지만 그 가룟 유다는 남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누구나 모든 사람, 나 자신이 가룟 유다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말씀을 받았습니다. 어떤 말씀을 받았을까? 형제를 사랑하라, 용서하라, 서로 잘 지내자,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자, 형제를 사랑하자. 이러한 말씀은 기본이고, 이러한 말씀이 살이라면 뼈가 있었습니다. 사람이 살만 부드러워서는 아니 됩니다. 살 같은 부드러운 말씀이 있습니다. 너무 편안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 지키기 힘든, 그러니까 뭐랄까, 바꿀 수 없는 딱 고정된 이치, 그러니까 원리의 말씀이라고 할까? 뼈, 단단한 뼈가 단단하듯이 단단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살이 붙는 것입니다. 살이 적게 붙는 사람이 있고 많이 붙는 사람이 있습니다. 뼈 같은 말씀은 바로 무엇이냐면 창세기에 나오는 뱀이 무엇인지, 생명나무가 무엇인지, 선악나무가 무엇인지, 야, 뱀이 무엇인 줄 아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독사의 자식들아, 뱀 같은 자들아, 뱀을 조심하라. 어? 뱀? 뱀? 어? 뱀이 아담과 하와를 꼬셨는데 뱀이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 그 시대 관원을 뜻합니다. 능력 있는 사람, 지위가 있는 사람, 이들을 조심하라.
어, 생명나무, 선악나무, 아담과 하와네. 수천 년 전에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네가 아담이기 때문에, 남자이기 때문에 너도 생명나무야. 네가 하와이기 때문에, 여자이기 때문에 너도 선악나무야. 그러니까 뱀을 조심하라. 뱀을 조심해야 된다. 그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오면 다윗 같은 다윗 같은 자가 올 줄 알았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진짜 오실 줄 알았어. 그러면 로마를 어때요? 로마의 식민지가 아니라 로마를 지배하고 야, 지상의 왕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만왕의 왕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동물들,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는 모든 동물들이 서로 하나 된다고 믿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동물들은 이리, 늑대죠, 사자, 곰, 양, 염소, 이들이 뱀, 이들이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알고 보니 바로 열두 지파를 뜻했습니다. 열두 지파에 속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뜻했습니다. 하나 될 수 없잖아. 어떻게 하나가 돼? 그 동물들은 하나 되기가 너무 힘듭니다. 사자하고 살찐 짐승하고 양하고 염소하고 뱀하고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그래서 애를 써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언을 이루라라는 것입니다. 예언의 주인공이 되도록 하라. 그리고 하나님이 구름 타고 온다 였습니다. 구름 타고 온다. 그 구름이 무엇입니까? 바로 구름은 깨끗한 구름, 바로 깨끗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은 다 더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엄난한 물이 될 수도 있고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을 받아야 말씀을, 해는 말씀을 뜻했고 하나님을 뜻합니다. 정발해서 깨끗한 구름이 되듯이 회개하고 깨끗한 구름이 되어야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실 수 있다. 구름 타고 온다는 것은 진짜 구름이 아니라 바로 사람을 뜻한다. 가서 가르쳐줘라. 너희들 다 하나님을 모시는 구름이 되도록 하라. 가르쳐줘라.
내가 구름이야. 예수님이 내가 구름이야. 날 증거해라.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을 깨닫게 되면 예수님이 구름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눈높이에 맞게끔 가르쳐줘라. 나머지는 성령께서 깨우쳐 주실 것이다. 그리고 불심판이 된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을 들고 칼을 들고 완전히 초전박살 낸다 했습니다. 그 불은 진짜 불이 아니라 말씀의 불이다. 전쟁할 때 칼이 필요하지 않냐? 칼. 그 칼은 진짜 칼이 아니라 바로 말씀의 칼이다. 베드로야, 네가 칼을 잘 놀리지 않냐? 예, 끝내주죠. <laughs> 끝내주죠, 제 칼 놀림이. 그럼 그처럼 그 칼은 바로 말씀이야. 말씀의 칼이야. 너무너무 사람들이 깨닫기가 쉽습니다. 말씀의 칼, 말씀의 불. 불 없으면 살 수 없다. 불이 무시무시하지 않냐? 다 태워버리지 않냐? 죄를 태워버린다. 불 없이는 살 수가 없어. 가서 전하라. 말세가 무엇인지 종말이 무엇인지 전하라. 하나님을 오해하는 자들 오해를 풀어주도록 하라. 그게 핵심이었어요. 그 교리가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가르쳐 주면서 병든 자들도 고쳐주고 마음이 외로운 자도 때 친구가 되어주고. 왜 유대인들은 다 하나님을 믿었으니까 하나님 믿는 것이 의무화였습니다. 잘 믿고 못 믿고 차이가 있었지 예배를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민족이었기 때문에 아주 부담 없이 말씀의 떡을 뗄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가르쳐 주라는 것입니다. 가르쳐 주라. 하나님의 역사가 왔다. 그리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종이 아니야. 그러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러라. 아버지는 사랑할 수 있지 않냐? 아버지가 아들을 얼마나 사랑하니 그처럼 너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수님 제자들이 배운 것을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가서 가르쳐 주라. 이 말씀을 전하라. 소풍할 때 어떻습니까? 김밥 싸지 않습니까? 어, 도시락을 싸고 간식도 챙기고. 어떤 사람은 멀리 가지도 않는데, 예?
나갈 때 어때요? 온갖 짐을 다 챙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방이 무거워. 먹을, 뭐, 또 먹을 걸 챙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디 간다 그러면 막 챙기는 사람이 있어요. 왜? 어, 준비해야 되니까. 하물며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제자들이 챙기지 않겠습니까? 옷도 챙기고 돈도 챙기고 뭐든지 챙겨야지. 그때 예수님께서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짐 풀어라. 신발 가져가지 마. 옷 가져가지 마. 너희들 먹을 거 그거 너무 많다, 챙기지 마라. 그냥 가라. 홀몸으로 가봐라. 한번 가봐. 너희들을 맞이할 자가 있을 것이야. 이 복음을 기다리는 자가 있다. 한번 가봐라. 정말 그럼 너희들이 있었듯이 너희가 그러지, 그러하지 않았냐. 빌립, 네가 이 말씀 듣고 어땠니? 도마, 네 말씀 듣고 어땠니? 제가 바로 도마 위에서 요리해서 예수님 드렸죠. 빌립, 너 어땠니? 예, 제 바로 떡을 드렸잖아요. 그럼 그처럼 똑같다. 한번 가봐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한번 가봐. 가면 기가 막히게 돼. 결국 제자들은 갔습니다. 복음을 전하러 갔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 굶은 제자가 있었을까? 아니요. 영적으로 은혜를 입은 자들이었기 때문에. 한마디로 여성으로 비유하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남자로 표현을 하면 너무 멋있어. 그리고 능력이 있어. 노래를 잘 불러. 노래를 너무 잘해. 남자가 노래를 너무 잘해. 노래를 부르면 어때요? 노래 너무 잘해. 그러면 여자들이 어떻습니까? 사인해달라 할 수도 있고, 하, 내가 커피 한 잔 사주고 싶다 할 수도 있고, 그죠? 여성이 너무너무 예쁘다. 그럼 남자들이 어떻게? 어쨌든 밥을 사주고 싶고, 어쨌든 저 여자를 꼬시고 싶고, 저 여자하고 같이 있고 싶어. 너무 예쁘니까 마음이 끌린다는 거죠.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가면 만나게 되어 있고, 준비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들이 그들을 공개한다는 겁니다. 우리 집에 조금만 더 있어달라. 한 번만 더 우리 집에 와달라. 한 번 더 말씀에 떡을 떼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네, 옛날에 못 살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온 천하 만물, 와, 바다, 그 바다 속의 그 에너지, 그 어마어마한 식량들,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리고 산에 약초, 어, 농사를 지으면 그 곡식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뿌리는 대로 노력하는 대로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굶어 죽는다는 것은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사람이 욕심을 내니까, 사람이 전쟁을 일으키고, 사람이 전염병을 퍼뜨리고, 사람이 못된 짓을 하니까 굶어 죽어가고, 그리고 이자에 허덕이면서 어? 이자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되면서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온 천하에는 너무너무 먹을 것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습니다. 상상 초월입니다. 우리 집에 음식 하시는 분들 어떻습니까? 돈은 없는데 음식물 쓰레기는 많이 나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거 다 돈이라고. 음식물 그거 다 돈이라고. 돈. 돈을 계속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작게 버리는 사람이 있고 많이 버리는 사람이 있고 전부 다 물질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렇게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떴길을 가면, 하늘의 떴길을 가면 반드시 먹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희한하게, 아주 기묘하게 물질이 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욕심을 내는 순간 꼬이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가르치셨습니다. 열두 사도에게 하나님의 형제 사랑만 가르친 것이 아니라, 사랑만 가르친 것이 아니라, 한 손에는 사랑을, 한 손에는 복음을, 한 손에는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창세부터 에덴 동산에서 어떻게 역사를 해오셨는지, 그리고 그 이름들, 그 인물들은 실존 인물들이었고 지금 이 시대에도 똑같이 동시성으로 역사를 하신다. 여기가 바로 에덴 동산이야. 아담이 있고 하와가 있고 뱀도 있고.
그렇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독사의 자식들을, 독사들을 조심해라. 조심해야 된다. 괜찮던데 처음에는 안 물지. 만나지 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물린다. 큰일 난다. 물려도 괜찮은데요. 이따가 독이 번지면 큰일 나는 것이야. 비진리를 삼가하게 만드셨습니다. 가룟 유다는 그만 넘어가 버렸죠. 힘들 때, 의문이 들었을 때, 의심스러울 때 예수님한테 바로 말씀을 드려야지. 보고를 해야지. 예수님, 이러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에게 이런 말을 들었고 이러한 의문이 들고 제가 의심스럽습니다. 의문이 들었습니다. 예수님한테 보고를 드리고 예수님한테 상담을 하고 예수님께 기도받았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넘어가 버렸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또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듣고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고 그러다 때 물질이 연관됐습니다. 물질이 연관되어 버렸습니다. 가룟 유다가 그 제사장들하고 물질이 그 돈 몇 푼 안 되는 거 거기에 이 연관이 되어 버렸습니다. 아주 무지하죠. 사랑하는 크리스천 여러분, 이번 주 말씀은 열두 사도입니다. 열두 사도. 이 시대에 합당한 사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참 감사하게 우리가 무엇이간데 지혜로운 자를 다 제쳐두시고 정말 귀한 하나님의 뼈 같은 말씀, 그리고 살은 자기 역량에 맞게끔 치우고 빼고 하는 것입니다. 형제의 사랑은 자기 몫입니다. 하늘의 사랑은 동일하게 받았습니다. 귀한 진리 말씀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하지 않습니까? 진짜 귀한 말씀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찾고 있습니다. 뭔지를 모릅니다. 인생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 말씀을 들으면, 뼈 같은 말씀을 들으면 삶이 교정이 되는데 뼈가 교정이 돼 있지 않다 보니까 늘 불편합니다. 너무너무 힘듭니다. 우리 그러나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뼈 같은 말씀도 알게 되고 살 같은 말씀, 형제 사랑도 알게 되고 자, 이번 주 말씀은 열두 사도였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열두 사도, 이천 년 전 열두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러 갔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홀몸으로, 지금도 홀몸으로 가기 힘든데 이천 년 전 홀몸으로 떠났습니다. 분명 놀라운 이적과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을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되었을 것입니다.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는 이적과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겠지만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정말 예수님 말씀이 맞구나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역사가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이 시대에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정말 사도들만이 알 수 있는 귀한 말씀을 알고 이렇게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번 주 각자 개개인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 깨달음과 그 은혜를 잘 간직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분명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영으로 영접했듯이 분명히 영접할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분명히 준비되고 예비된 자들이 있을 것이며, 코로나 시대지만 분명히 준비되고 예비된 자들이 있고 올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저희들을 이적과 기적을 통해서 이렇게 살려주신 것처럼 그러한 생명을 꼭 살려주셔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